오늘은 우육탕면을 먹으러 왔어요.
그거 다 먹었지?
지금 맛있어요? 엄마 해줄게요.
谢谢。
면이 엄청 크다.
호텔 가서 손 좀 닦고 가야겠어.
等下有啊，一点点。
이게 사람들은 껍질째 먹는 마늘을?
모르겠어.
他跟我讲说，他知道了，他其实喜欢过蛮多人，但这个
까먹겠지. 지금 손으로 먹는 거.
지금 좀 덜어줘요.
其实不意外。
마늘 하나 먹고.
没有啊，你说这种事，他好像
너무 맛있어?
跟很多人告白过，学姐。
마늘이랑 찰떡궁합. 이거 뭐야? 아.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없어요?
맛있어요? 맛없어요? 자.
아니, 오빠 먼저 먹어봐.
긁어서 이가 너무 시려.
NG! 다시 하세요. 그렇게 맛있어요? 지금 뭐 먹으러 왔어요?
나 아빠 고 왔어요. 나 나빠기 다 왔어요.
아, 자판기 하러 왔어요? 여기 자판기 없어요.
우와, 고기도 한번 먹어. Thank you. 지우! 지우야, 이거 뽑고 싶어요? 얼마큼 뽑?
손!
여기다 이렇게 넣는 거예요.
더!
우와.
우와! 자, 뭐가 나왔을까? 두근두근. 집에 있는 거랑 똑같은 거야.
저 뭐예요?
왜 이거 받아봤어?
지우 좋아요?
이거요. 네.
자, 이제 뽑았으니까 갈게요.
네.
자, 이거 먹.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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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요.
네, 이거는 아까 가서 사온 음식들이에요.
네.
우리 한번 먹어보도록 할까요?
네.
<laughs> 정말 크다.
오.
네, 한번 먹어보세요.
네.
한 입에 다 안 들어가?
나도 먹어보아.
너무 맛있어요?
이유.
지우 한번 먹어볼 거예요?
네.
알았어요. 아, 인생 첫 연어예요. 지우야, 맛이 어때요?
이걸로 다 만들었어요.
사탕 맛이에요?
네.
너무 맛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 맞아요.
아, 또 만나요. 빠이빠이.